2025년도 국가직 인원이 발표되었죠. 제가 전 직렬을 잘 다뤄드리면 좋겠지만 큼지막한 직렬들만 한번 다뤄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일행입니다. 저는 솔직히 말해서 좀 걱정이 됐었던 게 무엇이냐면, 실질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시험 보는 직렬 중에 하나가 일행인데, 일행 인원이 너무 많이 줄면 어떡하나라고 좀 고민을 했었는데요. 다행히 작년에 비해서는 그렇게 크게 줄지가 않았습니다. 물론 2년, 3년 전에 비하면 굉장히 많이 준 인원이지만 실질적으로 작년에 344명을 뽑았는데 이번 연도에는 342명을 뽑으면서 실질적으로 그렇게 많은 인원이 축소가 되지 않았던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더 걱정이었던 건 뭐냐면 지역 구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지역별로 이제 뽑는 또 일행들, 국가직 그 일행들에 대한 인원이 또 확 줄을까봐 걱정이었는데 실질적으로 164명으로 인원을 뽑는다라고 발표가 됐고요. 그래서 작년에 159명을 뽑았던 것보다는 그래도 조금, 아주 조금이나마 늘었던 인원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보면 가장 아쉬울 만한 부분은 무엇이냐면, 서울, 인천, 경기, 수도권에서 인원을 뽑지 않는다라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수도권을 조금 선호하는 많은 공시생 분들께 안 좋은 소식이 아닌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뽑을 줄 알았는데 이번 연도도 아예 뽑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안 좋은 소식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행에 비해 우정직은 굉장히 인원이 많이 줄었습니다. 2년 전만 해도 막 670명, 672명 이렇게 뽑았던 우정직이었는데요. 작년에 497명으로 줄었고 이번 연도에는 2년 전에 비해서 거의 반 토막 이상이 난 317명을 뽑는 인원이 되었습니다. 일행직과 우정직과 경찰행정직 이 세 개의 직렬은 보는 과목이 동일합니다. 예, 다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민하실 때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하셔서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찰행정직인데요. 2년 전에 비하면 너무 많이 준 거죠. 2년 전에 막 400명 넘게 뽑고 그랬으니까요. 근데 작년에 이제 73명 뽑는 걸 보면서 사실이야? 이렇게 생각했던 저로서는 그래도 이번 연도에는 두 배로 158명을 뽑게 되는 경찰행정직을 보면서 그래도 조금 긍정적이다 라고 저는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 여러분께서 많이 준비하시는 세무직, 작년에 너무 많이 뽑았죠. 작년에 1000명 이상을 뽑았으니까요. 근데 이번 연도에도 875명, 2년 전보다도 많이 뽑는 인원입니다. 그래서 세무직이 힘들다 힘들다 이런 말들 굉장히 제가 많이 들었었는데, 아, 진짜 힘든 직렬이구나, 인원이 진짜 많이 필요한 직렬이구나 라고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교정직, 남자 공시생 분들 중에서 교정직 좀 준비하고 교정직을 한번 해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꽤 많으실 텐데요. 물론 2년 전에 비하면 많이 준 겁니다. 2년 전에 막 900명 이상 뽑고 막 그럴 때보다는 많이 줄긴 했지만, 그리고 작년보다도 좀 많이 줄긴 했습니다. 작년에 699명을 뽑았거든요. 근데 이번 연도에는 580명, 583명 정도를 뽑으면서 점점 인원이 줄어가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정직도 도전하시려면 빨리 도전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나마 인원이 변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유지되는 직렬 중에 하나가 저는 검찰직이라고 생각합니다. 2년 전에도 274명, 작년에도 245명, 이번 연도도 동일하게 245명입니다. 이런 걸 봤을 때 검찰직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아, 되게 한결같겠다, 인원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겠다라는 생각들을 해보았습니다. 유일하게 좀 늘고 있는 추세 중에 하나가 출입국 관리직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2년 전만 해도 한 10명, 20명 이내로 뽑았던 이 출입국 관리직이 작년에 165명을 뽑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연도도 확 줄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이 있었는데 다행히도 134명을 뽑으면서 그래도 100명대를 넘는 인원들을 계속적으로 유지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큰 직렬이라고 하는 직렬들은 이런 식으로 인원이 배분이 됐고요. 전반적으로 본다면 확실히 공무원 인원을 적게 뽑고 있는 추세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직업 상담직이나 특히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시고 선호하시는 교행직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너무나 적게 뽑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직렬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안 좋은 소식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직업 상담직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굉장히 많이 뽑았던 때가 있었는데요. 그때를 제외하고는 계속적으로 정말 너무나 적게 뽑고 있는 실정이라 어떻게 보면 이 직렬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한번 깊게 고민을 해보셔야 될 문제가 아닐까 라고 인원 분석을 제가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인원을 뽑는다 라고 이야기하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겠죠. 그러면 이런 인원을 가지고 우리가 세워야 할 전략들은 어떻게 될까, 어떤 생각들을 우리가 해야 될까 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오늘 한번 말씀드리고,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이 여러분들에게 가장 필요하고 가장 도움이 되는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이런 인원을 봤을 때 먼저 생각 들어야 될 것들은 무엇이냐면, 바로 인원, 뽑는 인원 TO와 그 다음에 합격 평균선의 차이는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인원이 적게 뽑으면 적게 뽑을수록 그 합격선의 그 합격 평균의 점수는 굉장히 변동성이 큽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굉장히 높은데 어떨 때는 굉장히 좀 평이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적게 뽑는 인원이 적어지면 적어질수록 이 합격 평균의 이 성적은 굉장히 들쑥날쑥합니다. 이것들을 여러분이 좀 잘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확실히 인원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실질적으로 합격 평균은 낮아지게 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세무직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작년에 갑자기 1000명 이상을 뽑았잖아요. 그럴 때 1000명 이상 뽑았을 때 보통 70점 후반대에서 80점 초반대의 세무직렬의 점수였는데 작년에 70점이 합격 평균 선이었습니다. 물론 70점 맞아야 합격한다는 건 아닙니다. 이것보다 조금 높게 맞아야 합격을 하겠죠. 왜냐하면 합격 평균이기 때문에 이 점수로는 실질적으로 면접에서 굉장히 힘들 가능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70점이었다는 사실은 거의 8점이 떨어졌거든요. 예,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잘 보신다면 이 TO와 합격선이 어떠한 상관관계가 있는지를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출입국 관리직도 12명, 20명 뽑을 때는 출입국 관리직도 점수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90점대에 근접하는 점수였고 90점이 넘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인원이 늘어나니까 작년은 평균이 82점이었습니다. 양성 평균은 79점이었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점수가 정말 많이 낮아짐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TO가 늘어난다라는 건 합격 점수가 내려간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넣고 이런 부분을 잘 생각해서 직렬을 준비하신다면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인원이 적게 뽑는 직렬이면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돼요. 점수의 변동폭이, 합격 점수의 폭이 굉장히 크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떨 땐 굉장히 높고 어떨 땐 굉장히 평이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점을 잘 기억하셔서 지원을 하신다면 아주 효과적인 전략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이것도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할 중요한 부분인데요. 주요 직렬들, 항상 일정하게 일정하게 인원을 뽑는 직렬들의 점수들은요, 그렇게 크게 변동폭이 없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선호하는, 굉장히 선호하는 직렬들의 점수폭은 크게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국가직을 중심으로 본다면 일행은 평균 점수가 보통 80 후반대에서 90대 초반대로 일정합니다. 그 다음 우정직도 지역마다 좀 차이는 있지만 85점에서 87점 사이로 굉장히 점수의 변동폭이 굉장히 적고요. 그 다음에 경찰 행정직도 80점 중반대에서 80점 후반대 사이로 굉장히 점수대가 많이 차이가 나지 않고 1점과 2점 정도의 차이로 보시면 아, 이 정도면 내가 합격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검찰직도 마찬가지고 인원의 차가 그렇게 크지 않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선호하는 그런 직렬일수록 이 점수의 변동폭은, 합격 점수의 변동폭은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도전하는 직렬이 평이한 직렬이다 하시면 여러분들의 목표 점수는 작년, 재작년 기준으로 2점에서 3점 정도 윗점수를 생각을 하시고 공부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꼭 합격에 다다를 수 있는 점수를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 세 번째, 이번 연도는 굉장히 좀 중요한 연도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시험이 바뀌는 첫 해이기 때문입니다. 국어 영어가 많이 바뀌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걱정이 있으실 것이고 합격 점수가 얼마나 될 것인지에 대한 고민들이 굉장히 있으실 것입니다. 저는 작년, 재작년과 비교했을 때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100분 시험이었다면 저는 무조건 합격 점수는 내려갈 것이라고 예측을 했을 것이고, 하지만 10분이 늘어났다라는 건 굉장히 큽니다. 특히 상위권, 흔히 공시생 시험에서 합격에 근접했다고 하는 그 상위권 친구들에게 10분이 늘어났다라는 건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시험 문제가 평이하게 출제된다라는 가정하에는 비슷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시험이 바뀌었는데 모두가 다 어렵겠지 아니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이거는 굉장히 큰 잘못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작년, 재작년 점수를 잘 참고하시고 근접해서 거기에 2, 3점 이상의 목표 점수를 맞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여러분 공부를 꼭 하셔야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무엇이냐면, 국어 영어가 바뀐다고 해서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으신 걸 많이 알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에서 굉장히 많이 상담을 해오시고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고 걱정하시고 불안해하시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네 번째는 무엇이냐면, 이 바뀐 시험의 유형에서 방향성만 잘 맞게 공부한다면 어떻게 보면 이번 시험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방향성을 못 잡아서 헤매는 분들이 너무나 많거든요. 진짜 많아요, 제가 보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공부의 방향성, 내가 이 국어 영어가 바뀐 시험이기 때문에 원래는 공부를 이렇게 했지만 내가 공부를 이렇게 해야겠다라는 올바른 방향성으로 공부를 하고 계신다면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중간중간에 제가 꼭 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짚어주고 영상으로 여러분께 말씀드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참고하시고 공부하신다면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되실 것이고 또 좋은 결과로 여러분께서 받아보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불안해하지 마시고 내가 공부하는 방향성이 맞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다라고 믿고 계속적으로 공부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인원이 이렇게 발표됐지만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고 계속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 주 영상은 동형모사를 어떻게 사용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제가 동형 모의고사 추천, 국어 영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사서 풀고 있는 건 있는데요. 추천을 바로 못 해드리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동형 모의고사 샘플이 좀 많고 그것들을 좀 비교해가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지금 나온 건 너무 적어요. 국어도 너무 적고 영어도 너무 적습니다. 해봤자 2개, 3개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중에서 뭐가 좋다라고 얘기하는 건 좀 웃기잖아요. 그래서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것도 제가 열심히 풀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하프나 이런 것들을 풀면서 기다려주시면 제가 빠른 시일 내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동영 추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